네, 학교폭력 근절대책, 교육부 출입기자와 조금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상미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장 큰 특징이 아무래도 이 가해자에 대한 엄벌을 강화하는 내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지속적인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하게 대응한다는 게 기본 방향입니다. 이 학교 폭력을 저지르면 반드시 불이익을 받게 된다는 이 인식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그동안 이 학교폭력 대책의 엄벌주의 기조는 이렇게 조금씩 완화되어 가는 추세였습니다. 강하게 처벌할수록 학교 현장의 갈등이 더 심해지고 또 교육적인 해결도 더 여지가 줄어든다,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 학생부 기록 보존 기간도 최대 십 년에서 이 년으로 줄이고 또 졸업 직전에 심의를 통해서 삭제할 수 있는 길도 열어줬습니다. 또 이천십구 년부터는 경미한 사안에 대해서 심의위원회를 열지 않고 학교에서 자체 종결하는 제도도 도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학교폭력 발생 건수는 꾸준히 늘었는데요. 이천십삼 년 이후 좀 완만하게 늘다가 이천십구 년 사만 건 이상으로 늘었고 이 코로나 시기에는 잠시 줄었다가 지난해 다시 육만여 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 정부는 이 학교 폭력이 늘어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무관용 원칙을 좀 완화하는 정책도 좀 영향을 미쳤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균형 있게 복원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예, 또 다른 축은 이 징계 기록을 입시 영향력을 어떤 강화하는 조치입니다. 그런데 당장 적용되지는 않는다고요?
네, 이 대입 정책은 이 사전 예고제가 있어서 이제 당장 올해 입시부터 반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현재 고일 학생들이 대학에 갈 때부터 이 필수로 반영될 예정인데요. 이 대입 정책은 이 수험생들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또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이 정부와 대학들이 사전에 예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정부의 대입 정책 발표는 입학일 기준으로 사 년 전에 미리 해야 하고요. 또 각 대학들은 이 구체적인 입학 전형을 일 년 십 개월 전에 발표하게 되는데요. 이 올해 고삼 학생들이 치르는 대입 계획은 이미 작년 삼월에 발표가 됐습니다. 다만 이제 올해 고이 학생들이 치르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은 이 대학별로 전형을 반영할 수 있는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아 있어서 이제 자율에 맡긴 겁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입부터는 이제 오는 팔월 이 대학교육협의회에서 이제 대입 전형 기본 사항을 발표하는데 여기에 포함이 될 예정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모든 대학에서 학폭 조치 사항을 대입에 필수적으로 반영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 앞서 리포트를 보면 이 대입에서 어떻게, 얼마나 반영할지는 학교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정부가 지침을 주지는 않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실제 영향력이 있겠습니까?
네, 이 현장에서 우려하는 부분도 그 부분인데요. 이 대학, 그런데 이제 교육부는 대학마다 입학 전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좀 일률적인 가이드라인을 주기는 좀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중대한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이 당락을 좌우할 정도로 이 반영이 될 것이다, 이렇게만 좀 설명을 했고요.
또 이 모집 전형에 따라서 학교폭력 가해 학생들은 이 지원 자체를 제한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밝혔는데요. 이 특히 이제 교원을 양성하는 교대나 사범대의 경우에는 이 학교가 좀 자율적으로 지원 자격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도 있고요. 또 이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도 이제 가해 학생은 추천하지 않도록 하는 이제 그런 대책도 좀 검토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현장에서는 이미 이 기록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갖가지 꼼수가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가해 학생이 자퇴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일단 이제 학교폭력심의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가해 학생이 원한다고 해도 자퇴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어, 이 반성하지 않고 조치사항 기재를 피하기 위해서 자퇴를 하는 그런 꼼수를 막자는 건데요. 이 물론 이제 조치 결정이 나온 이후에는 자퇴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퇴를 하더라도 대학 입시를 치를 때 이 학생부에 기록된 내용은 반영이 됩니다. 이 자퇴생의 경우에는 학생부가 온라인으로 대학에 바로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대학들은 이 학생들에게 직접 제출받는 방식으로 반영을 할 예정입니다.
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실 이 피해자에 대한 보호 대책일 텐데요. 그동안 미흡하다는 지적이 계속 있었는데 이번에는 가해자 즉시 분리하는 기간을 늘리기로 했다고요.
네, 이게 학교 폭력이 발생하면 학교장은 일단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을 즉시 분리하게 되는데요. 이 지금은 그 기간이 삼 일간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금요일에 학교 폭력 신고가 들어오면 주말 동안 그 분리 기간이 끝나버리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을 칠 일 이내로 늘렸고요. 또 이 즉시 분리 기간이 끝난 이후에도 학교장이 피해 학생을 보호하기 위해서 긴급 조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그동안은 십 일 이내로 할 수 있었던 출석 정지를 이 심의위원회의 결정이 나올 때까지 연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위원회의 결정이 나오기까지는 평균 칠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분리 공백을 좀 메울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 긴급 조치로 가해 학생에 대한 이 학급 교체도 새롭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이에 대해서 이제 학교 현장에서는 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을 이제 분리하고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게 되게 필요한 조치다, 이런 점을 인정을 좀 하면서도요. 이 현실적으로 학교 안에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을 즉시 분리할 수 있는 공간이나 또 관리할 수 있는 인력을 확보할 수 있는지 좀 검토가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대책에서 또 하나 새롭게 포함된 내용입니다. 이 피해 학생 전담 지원관, 어떤 활동을 하게 됩니까?
네, 이 전담 지원관은 이제 피해 학생이 이제 사건 발생 초기부터 뭐 심리 상담이나 의료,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밀착해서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일 단계로는 학교에서 책임교사를 지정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근데 지금도 학교폭력 업무가 사실 기피 업무 일 순위로 꼽히고 있어서요. 이제 책임교사에게는 수업 시수도 줄여주고 또 수당과 승진 가산점 등 좀 다양한 인센티브를 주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이 학교의 사안 조사가 끝나서 교육지원청의 심의위원회로 넘어가게 되면 이 단계로 이제 교육청에 있는 전담 지원관이 피해 학생을 지원하게 됩니다. 뭐 심리상담 전문가나 뭐 변호사, 의사 피해 학생에게 필요한 전문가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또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 전국의 모든 교육청에 학교폭력 예방지원센터를 만들 계획인데요. 이 센터에서는 학교에서 이제 발생한 학교폭력 사안 처리 과정을 좀 도와주고 또 관계회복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좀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지금 학교폭력 대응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 문제의 최전선인 학교 현장, 특히 이 학폭 담당 교사들의 부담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개선이 좀 되겠습니까?
네, 이제 현장에서는 처벌이 강화될수록 이 법적 분쟁도 더 늘어날 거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교사들이 학교폭력 사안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학부모로부터 소송을 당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사가 학폭 사안을 처리할 때 소송을 당하더라도 고의가 있거나 아니면 중대한 과실이 아닐 경우에는 면책권을 부여하도록 관련 법령을 마련할 계획이고요. 또 특히 요즘에는 교사를 아동학대로 신고하는 경우도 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도 좀 별도로 대책을 검토해 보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 조치가 빈틈없이 이루어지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얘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